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올데이 큐티 배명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십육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더 굳건해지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바울의 전도 여행에 관한 묵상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혼혈인 디모데를 받아들였을까요? 바울은 바나바에게 일 차 선교 여행에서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을 다시 돌아보자 라고 제안했습니다. 이것은 복음을 들은 형제들이 믿음을 잘 지키고 있는지 직접 돌아보고 그들을 격려하고 그 교회를 세우고자 함이었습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울은 고난 중에 믿음이 흔들릴 수 있는 형제들을 돌보는 일에 힘썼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형제의식을 갖고 주변의 믿음이 연약한 지체들을 살피고 돌봐야 합니다. 그때 그들의 믿음이 회복되고 견고해집니다. 바나바는 일 차 선교 여행 때 함께했던 마가를 데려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중도에 떠났던 마가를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반대하죠. 그래서 두 사람이 심하게 다투다가 결국 갈라서게 됩니다. 그리고 각자 다른 사람과 떠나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갈라서게 되는 것조차도 선하게 사용하십니다. 바울이 사람을 의지하는 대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으로 복음의 지경을 확장시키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갈등과 다툼 속에서도 일하십니다. 바울은 실라와 함께 선교 여행을 가다가 디모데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를 데리고 함께 사역했습니다. 일 절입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유대인 어머니와 헬라인 아버지를 둔 혼혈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디모데가 전하는 복음을 듣기 싫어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할례를 받게 했습니다. 디모데는 그것에 순종했고 그들의 사역은 많은 교회의 믿음을 더 굳건하게 했습니다. 이방인의 사도라고 일컬음을 받는 바울이 할례를 받는 것을 통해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주장했던 바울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준 이유는 복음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바울의 다짐이자 사명이었습니다. 이처럼 복음을 위한 사역에는 비본질적인 것들을 기꺼이 내려놓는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돌봄 받기만 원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구원에 초점을 맞추어 지체를 돌보는 사람입니까? 두 번째, 내가 영혼 구원을 목적으로 내려놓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원포인트, 이웃을 잘 돌봐야 합니다. 나만 생각하며 신앙생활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연약하여 공동체에 붙어 있어야 하듯이 나도 다른 지체를 돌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함께 사역할 동역자들을 돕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고난 중에 있는 지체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그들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반응하여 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더 믿음이 굳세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 말씀을 적용한 한 성도님의 큐티인 묵상 간증입니다. 저는 작은 어머니의 전도로 여덟 살 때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하지만 성경적 가치관이 없다 보니 난 하나님의 사랑으로 실패를 경험한 적 없다고 자만했습니다. 그러다 세상 행복을 꿈꾸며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했습니다. 그때는 불신 결혼이 죄인 줄 몰랐고 나 혼자만 잘 믿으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남편의 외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배신감과 수치심에 죽고 싶었지만 어린 두 아들 때문에 그럴 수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말 못할 비밀을 안고 지옥을 살았습니다. 남편과 이혼하고 싶었지만 젊은 나이에 아이 둘 딸린 이혼녀가 되어 세상의 시선을 받을 걸 생각하니 두려웠습니다. 또 무슨 일을 하며 아이들을 키워야 할지 막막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둘째가 대학에 갈 때까지만 참자라고 마음먹고 이후 십삼 년 동안을 꾹 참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저는 큐티하는 교회 공동체에서 가정은 지킬 만한 가치가 있다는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제야 그동안 아이들을 위해 희생한 줄 알았던 제가 사실은 남편의 사회적 지위와 경제력을 이용한 이기적인 죄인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삼 년간 이혼을 꿈꾸며 살아온 제게 공동체 지체들이 집사님 참 독하시네요 라고 얘기해도 분이 올라오거나 상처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말 속에 담긴 이해타산 없는 지체들의 사랑이 느껴졌습니다.
오늘 큐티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 아들을 디모데같이 말씀으로 양육하지 않고 세상 가치관으로 키운 저의 죄를 회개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아이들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믿고 아이들의 구원을 위해 주의 말씀을 계속해서 전하며 살겠습니다. 제 안에 있는 악과 세상을 사랑하는 죄에서 돌이켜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길 기도합니다. 적용하기. 무표정일 때 독해 보이지 않도록 입꼬리를 올리며 미소 짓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자녀들이 구원받고 신결혼하도록 기도하며 지난 일을 물으면 진심으로 답해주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큐티와 신앙생활에 도움을 받기 원하시는 분은 네이버에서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거나 유튜브에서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지역번호 공삼일 사팔이 팔공사칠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